이 차량을 보시는 분들은 이유는 딱 하나일 겁니다. E클래스 이이공 왜 사실까요? 자, 이 차량은 유지비가 상당히 적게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고속연비가 제가 통상적으로 운전을 하면 저는 한 이십삼 킬로미터까지도 운전을 합니다. 그리고 복합연비로 하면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운행이 되는 이런 차량을, 차량을 지-, 지금 보고 계신데요. 여러분들이 이 차량 일 인 신조라고 제가 이야기하지만 장기 렌트로 사용을 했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본인 앞으로 다시 한번 이전을 해서 저희 매매 상사로 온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 인 신조 차량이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사고 이력이 오백만 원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능상 완전 무사고 되어 있고 엔카에서도 무사고 진단이 되어 있는데 부품이 대략 한 삼백 정도가 교환이 됐어요. 그거 오늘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구사이 중고차의 이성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 벤츠 E클래스 이이공 D 차량입니다. 디젤이죠. 자, 제원 정보 제가 먼저 알려드리면 오 세대 차량입니다. E클래스 디젤 포매틱이고요. 사륜구동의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식이고요. 주행거리가 지금 팔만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자, 가격 신차가 칠천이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된 엄청나게 가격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삼천이백에서 또 빼기 십만 원에서 삼천백구십만 원에 드립니다. 이 차량 한번 구석구석 돌아보고 보험 이력에 대해서 question mark 붙을 텐데요. 일단 어디가 사고가 있었는지 그거 좀 디테일하게 한번 오늘 영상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십구 년 십일월 차량인데 차량 컨디션 상태는 지금 외장 상태 상당히 좋아요. 본네트 도색이나 칠 이런 거 안 들어가 있고 범퍼도 그렇고 라이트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런데 이 라이트 하나 깨지면 보통 몇십만 원 가는 거 아니에요? 백만 원 훌쩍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셔야 되고요. 운전석 휀다 부분도 이렇게 잘 보면 칠 까짐 이런 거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타이어 상태 그닥 좋지 않네요. 휠 상태는 깨끗하고요. 백미러 상태도 깔끔하고 도어 상태도 봐드리는데 항상 이게 벤츠 고질병이에요. 이게 수, 수분, 그러니까 워터파, 워터마크라고 해서 물때가 껴요. 이게 다 고질병이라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차량도 조금 보입니다. 뒷도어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뒷타이어 상태 안 좋네요. 교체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타이어는 소모품입니다. 신발입니다. 신발. 새 신발로 갈아 신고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 휀더 부분 뒤에 범퍼 제가 디테일하게 한번 보지 않으면 이게 사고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확인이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차 상태는 현재까지 양호합니다. 조수석 부분도 한번 살펴보면 라이트 깨끗하고요. 센서라든가 이런 거 깔끔하고, 아, 타이어 단점입니다. 찍힌 데도 있고 무조건 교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펜더 부분은 깔끔한 것 같고요. 이것도 그렇고 카메라가 안 들어간 거 보니까 얘는 어라운드 기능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조수석 도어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십구 년식 치고 이 정도면 관리는 상당히 잘 된 것 같아요. 이쪽은 워터마크가 별 티가 안 나네요. 자, 썬팅 상태도 제가 좀 체크를 해봤는데 깔끔하고요. 휠 상태 괜찮은데 타이어 안 좋다라는 거. 그리고 이게 디젤이 맞는지 한번 열어보면 디젤이고요. 에이디블루 요소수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어, 현재 특이사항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까지는 완벽한 상태, 외장 깨끗합니다. 자, E클래스 이이공 D 포매틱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차량인데 뒤에 보면 깔끔하죠. 크롬 이런 거 깨져도 일체형이기 때문에 삼십만 원씩 갑니다. 그런 것도 제가 디테일하게 좀 봐드리는데 깨진 거 없고, 어, 살짝 흠이 보여요. 트렁크에 여기가 쫙 들어갔어요. 이거 아마 덴트로 작업이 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오시기 전에 눈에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영상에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제 눈에 보입니다. 뒷유리 썬팅 상태 어디 뜨거나 그런 데 없이 깔끔하고요. 자, 천장도 어, 여기도 살짝 무박을 맞은 그런 차 같은 느낌도 살짝 들어요. 근데 자세히 보지 않으면 티 안 나요. 하나 두 군데 맞았네요. 썬루프, 파노라마 아니고 일반 썬루프 들어가 있고 전면 유리까지 돌팀이나 이런 거는 보이지 않네요. 깔끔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트렁크 공간, 공간인데 상당히 깨끗해요. 어, 짐을 거의 실은 흔적이 안 보이고요. 이렇게 차 출고됐을 때 여러분들 챙기셔야 될 게, 이게 일 인 신조 차량들이 좀 이렇게 티가 나는 게 출고 당시 용품들이 다 있어요. 자, 이런 거 좀 체크해서 하이패스 사용 설명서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제가 알려드리고, 뒤에 지금 실려 있는 건 저기에요. 기존에 원래 출고 당시의 매트인데, 차 바닥 매트인데, 이 차는 현재 전체 다 코일 매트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뒤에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요. 자, 이 차 가장 큰 장점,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연비가 미쳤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고속주행 이십 킬로미터 이상 무조건 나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있고, 차 상태는 지금 여, 여기까지는 완벽하다 보여집니다. 자, 운전석에 탑승을 하면 일단 시동을 엔씨씨 온 버튼, 자동차 관리 요령입니다. 이렇게 전원이 다 들어간 다음에 브레이크 밟고 시동을 걸어 주시고요. 일단 이게 우드, 우드로 해서 이렇게 인테리어 자체가 상당히 좀, 어, 뭐라고 해야죠? 잘 조화가 어울린다? 약간 좀 럭셔리한 그런, 그런 느낌이 들고요. 차 실내 공간이라든가 이런 데도 어디 빠지는 게 없네요. 차량 상태는 지금 뭐 거의 팔만 킬로미터대다 보니까 뭐 진동 상태 한번 볼까요? 또 악셀, 네, 차, 네, 카메라, around view는 없죠. 아, 카메라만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 차량 컨디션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다. 여러분들은 이 정도라면 그냥 구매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서, 어우, 뒤에는 뭐 시트가 거의 신품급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부드럽고, 어, 네, 여기는 이제 온도 조절하는 좌우 독립 어떤 이런 통풍은 안 되네요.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 항상 컬러가 계속 바뀌죠. 네, 노란색이었다, 빨간색이었다. 네. 차 컨디션 상태 상당히 좋고요. 여러분들 이제 오시면 이런 거죠. 목에 티 있습니다. 커피 같은 게 약간씩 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저희가 클리닝해서 깔끔하게 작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차 컨디션 상태는 이 정도면 상당히 양호하고, 네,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혹시 몰라서 이제 작동이 다 되는지 썬루프도 한번 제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다시 들어왔는데요. 네, 썬루프 잘 열리고요. 전기 찐빵을 하는지 하이 빔을 한번 켜고, 전기 찐빵, 요즘에 전기 찐빵 하는 차들은 없어요. 예전 차들은 전기 찐빵 하는 차들이 있었어요. 어, 괜찮은 것 같고요.
작동은 안 되는 거 없고요. 그런 거 좀 뻑뻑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저 힘이 별로 없어요. 근데 손가락 하나로도 이렇게 닫힙니다. 그래서 상당히 부드럽게 작동되고 있다는 거 체크해 드렸습니다. 자, 이제 엔진룸을 열어봤는데 지금 이 점 이 엔진, 디젤 엔진인데요. 이 정도 소음이면 제가 이 점 이 엔진들을 상당히 많이 봤어요. 그런데 이 정도면 거의 떨림이 없다. 사 기통 엔진입니다. 관리 상태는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묻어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묻어 있는 게 뭐냐면, 어, 이게 녹, 녹이 아니고 알루미늄에 일단 그 겨울철에 바닥에 눈 오면 이렇게 뿌리는 거 뭐죠? 그런 거? 염화칼슘. 그런 거 이게 묻어서 그런데 관리 상태를 보시면은 본네트 안쪽을 보시면 돼요. 이 본네트 안쪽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스티커라든가 이런 게 다 붙어 있어서 전부 다 신차 출고됐을 때 그 상태 그대로 다 유지되고 있고요. 자, 이, 이 정도의 상태라면 신차 금액에서 약 사천만 원이 내려온 상태라 주행거리도 지금 팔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정도 급으로 사셔야 만족스럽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되어지고요. 항상 선택은 고객님들이 하시는 거고, 저는 차를 꼼꼼하게 체크하고 시세가 맞는지 그 정도만 좀 체크를 해드리고, 항상 중고차는 조금 가격이 시세보다 약간 높은 것 대신에 상태가 완벽한 것, 이런 거를 저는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야 수리 비용이라든가 이게 좀 감가가 덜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참고하시고요. 차 컨디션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다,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금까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실질적으로 저도 사실은 사고가 어디가 났는지를 체크를 못했어요. 그래서 어, 부품이 삼백칠십사만 원, 이 보험 이력입니다. 삼백칠십사만 원, 공임이 칠십만 팔천 원, 도장이 육십오만 원, 이렇게 들어가서 총 합계가 이십삼 년 칠월에 오백만 원 정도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차량 제가 느낌적으로 볼 때 다른 차에서 보험 처리가 된 것이고요. 뒤쪽 범퍼라든가 그쪽에 데미지가 있어서 범퍼 교환하고, 하지만 일 급 공장이라든가 이런 외부에서 수리가 된 것 같지 않고 서비스 센터에서 정식으로 수리가 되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보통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가해자라면 상대방 차가 좀 저렴한 데 가서 수리를 하기 원하겠죠. 하지만 입장이 바뀌어서 제가 피해자예요. 그러면 서비스 센터를 들어가서 정식으로 조금만 기스가 있더라도 전부 다 교체하시길 원하십니다. 보통의 사람들 마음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도 사실은 약간 좀 과대하게 부품이 교체가 되지 않았나 그런 느낌이 들고요. 차량 컨디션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고 여러분들 타시기에는 이제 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거, 차량 금액 가장 중요하죠. 사천만 원이 신차가에 사천만 원이 빠지고 그래서 삼천이백인데 여러분 오늘은 영상 보신 분들에게 삼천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 감사하고요. 또 약간 미비되거나 이런 부분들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전화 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